어, 마라스머스라는 병이 있습니다. 이름 좀 특이하죠? 마라스머스라는 병이 있는데요. 이 병은 주로 전쟁 고아 혹은 또 고아원에 있는 고아들에게 어, 잘 생기는 병이라고 합니다. 어, 이 병에 한번 걸리면 몸이 잘 자라지가 않는데요. 어린아이들이 한창 자랄 때 몸이 잘 자라지 않고요. 온몸에 히, 힘이 없고 시름시름 앓다가 죽는답니다. 굉장히 무서운 병이죠. 어, 그렇다고 해서 이 병이 어떤 영양 부족이나 어떤 병, 병원균 때문에 생기는 병이 또 아니랍니다. 좋은 환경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그런 어린이들에게도 생길 수 있는 병이라고 해요. 어, 그렇다면 이 병의 원인은 무엇일까요? 어, 다름 아닌 이 병의 원인은 애정결핍이라고 합니다. 한창 부모의 사랑을 받고 자랄 아이들이 그 부모의 사랑을 받지 못했을 때, 그럴 때 걸린 병이라고 합니다. 또 어, 어린이들뿐만 아니라 사랑을 받지 못한 사람들, 그런 이제 어른들에게도 걸릴 수 있고요. 또 마음에 있는 그 사랑을 표현하지 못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잘 표현하지 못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에게도 걸릴 수 있는 병이 바로 마라스머스라는 병이라고 합니다. 어, 너무 불쌍하죠. 그죠? 우리 어린 친구들이, 고아들이 뭐 먹을 것이 있어서 뭐 생활하는데 부족함이 없어서 걸리지 않는 병이 아니에요. 사랑을 받지 못해서, 부모의 따뜻한 사랑을 받지 못해서 걸리는 병이 바로 마라스머스라는 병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무서운 병의 치료법은 무엇일까요? 짐작이 가시죠? 자, 사랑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사랑을 해주면은 치료가 되는 병이에요. 의사의 처방전은 아주 간단합니다. 매일 사랑을 고백하십시오. 이게 바로 의사의 처방전이에요. 어, 따뜻한 사랑의 말 한마디가 마라스머스라는 죽음의 병을 치료하는 특효약이 된다는 것입니다. 어, 사랑은 이처럼 사람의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지켜주는 아주 중요한 덕목입니다. 어, 오늘 말씀 십사 절에 보니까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사람이 허리띠를 매지 않으면 어떻게 되나요? 어떻습니까? 허리띠를 매지 않으면, 옷을 잘 차려입고 허리띠를 매지 않으면 굉장히 뭐 허전한 것을 떠나서 굉장히 보기에도 좋지가 않아요. 굉장히 너저분하고 보기도 좋지 않고 상하의가 고정이 잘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생활하기에도 불편하고 다니기에도 굉장히 불편합니다.
마찬가지로 사랑이란 것은요, 모든 것을 온전하게 매주는 그런 띠의 역할을 합니다. 그렇다면 십사 절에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사랑은 이 모든 것을 매는 띠라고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그러면 이 모든 것은 무엇을 가리키는 걸까요? 이 모든 것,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고 했는데, 이 모든 것은 오늘 본문에 친절하게 답이 나와 있습니다. 십사 절의 앞절인 십이 절과 십삼 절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자, 십이 절과 십삼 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아멘. 예. 바로 이 모든 것은 이것을 가리킵니다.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과 용납하고 용서하는 것. 이 모든 것 위에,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는 겁니다. 방금 말한 긍휼, 자비, 겸손, 온유, 오래 참음, 용납, 용서. 이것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갖춰야 할 그런 덕목들이에요. 그런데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이 더할 때, 더할 때 그 덕목들이 온전히 뭐 효과를 발휘한다고 하나요? 그럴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긍휼은 무엇이에요? 긍휼. 긍휼은 형편이 어려운 사람을 불쌍히 여기며 도와주는 겁니다. 그게 바로 긍휼이에요. 긍휼을 베푼다고 해요. 그죠? 그래서 긍휼을 베푼다고 합니다. 그저 긍휼히 여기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긍휼히 여긴다는 것은요, 여긴 것을 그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긍휼히 여긴 사람은 긍휼을 실제적으로 베풀게 되어 있어요. 긍휼히 여기는 마음만 갖는 것은 반쪽짜리 긍휼입니다. 긍휼은 긍휼히 여긴 동시에 긍휼을 베풀어야 되는 것이에요. 자, 노숙인을 긍휼히 여기는, 긍휼히 여기는 것, 긍휼히 여기는 것에 그치는 사람과 그 사람을 긍휼히 여겨서 먹을 것을 주는 사람과 너무 다르죠. 너무 달라요. 이게 바로 긍휼입니다. 긍휼. 정말로 긍휼히 여긴 사람은 긍휼을 베푸는 사람이에요. 또 자비는 무엇입니까? 자비는 부드럽고 친절한 태도를 가리켜요. 부드럽고 친절하게 대하는 것. 겸손은 잘난 척하지 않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뭐 지식인들, 특히 지식인들, 자기가 가진 지식이 많습니다. 그런데 그럴수록 더 겸손해야 되는데 그 지식을 막 뽐내는 거예요. 뽐내는 것을 그치는 것이 아니라 자기보다 지식을 덜 가진 사람들을 멸시하는 거예요. 제가 볼 때는 그런 사람이 가장 무식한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지식이라는 것은 끝이 없어요. 그렇죠. 그런데 자신이 <laughs> 그 부분을 잘 알고 있다고 해서 그 부분의 전문가라고 해서 굉장히 이렇게 교만해 있는데 그 부분만 전문가지 다른 부분들을, 다른 부분들은 전문가가 아니에요. 그렇죠? 그런데 굉장히 교만합니다. 그런 사람들은 정말 무식한 사람이에요. 겸손한 사람은 잘난 척하지 않습니다. 겸손은 잘난 척하지 않는 것입니다. 또 온유는 화가 난 상황에서도 화를 내지 않는 거예요. 그게 온유예요. 화가 날 수밖에 없는 상황, 그런 상황에서 그 사람을 다그치는 것이 아니라 똑같이 갚아주는 것이 아니라 화를 내지 않는 마음이에요. 화를 내고 싶지 않지만 불쌍히 여기고 화를 내지 않는 마음입니다. 그것이 바로 온유, 온유라는 것이고요. 또 오래 참으면요, 다른 사람이 아무리 못되게 굴어도 그 사람에 대해서 나쁜 마음을 품지 않는 거예요. 내색을 하지 않는 거예요. 표현을 하지 않는 거예요. 마음으로부터조차도 나쁜 마음을 품, 품지 않는 거예요. 그게 정말로 오래 참는 것입니다. 그리고 용납하고 용서하는 것은 하나님이 죄 많고 허물 많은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주시고 용서해 주신 것처럼 나와 생각이 다르고 또 나를 반대하는 사람, 나를 나에게 해를 끼치는 사람을 있는 그대로 받아주는 거예요. 나와 다르다고 해서 너는 당신은 틀려 하고 막 정죄하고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그 다름을 인정해 주는 거예요. 아, 저 사람은 저런 스타일의 사람이구나. 저런 말과 저런 행동과 저런 양식이 있는 사람이구나. 그냥 있는 그대로 존중해 주는 거, 받아주는 거예요. 그게 용납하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그것을 잘 하지 못하죠. 왜냐하면 우리는 우리 중심 나잖아요. 그렇죠? 우리 중심 하나님이 되어야 되는데 우리 중심이 나다 보니까, 나에게 너무나 익숙하다 보니까 다른 사람, 나에게 익숙하지 않은 그 다른 사람을 받아들이기가 싫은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의 입장에서는 나 역시도 이상한 사람으로 보일 수 있어요. 나의 말과 행동, 그런, 그런 양식들이 그 사람이 볼 때는 어색하고 좀 뭔가 이상한 것으로 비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것을 인정해야 돼요. 그것을 인정하게 되면, 그러니까 자기 자신도 이상할 수 있다는 걸 인정하면은 상대방에 대해서도 존중할 수 있게 되고 용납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완벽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자신의 착각일 뿐이지 완벽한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상대방에 대해서 충분히 용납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어, 우리가 세상에서 용서해 주지 못할 사람은 없습니다. 사실상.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해 주셨고 용납해 주셨고 받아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세상에서 용서하지 못할 사람은 사실상 없는 거예요.
우리가 그것을 인정하지 않으려고 하는 거지 용서, 용서해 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나에게 잘못한 사람이 있을지라도 계속 그 마음을 품고 가지 마시고 반드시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데 이 모든 덕목들, 그리스도인들이 필히 갖춰야 할 긍휼, 자비, 겸손, 온유, 오래 참음, 용납, 용서, 이런 모든 것들을 우리가 실제적으로 갖추고 행하려고 하려면요, 우리 마음속에 사랑이 있어야 가능하다는 거예요. 이 사랑 없이 할 수가 없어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사랑이 없는데 어떻게 긍휼을 베풀 수 있겠어요? 불쌍히 여기고 긍휼을 베풀 수가 있겠습니까? 사랑이 없는데 어떻게 오래 참고 내가 온유할 수 있고 자비를 베풀 수가 있어요? 할 수가 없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사랑은 이 모든 것들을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라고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 믿는 사람들은요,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으로 옷 입고 나와 다른 사람들을 용납하고 또 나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진심으로 용서해 줘야 합니다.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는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해 줘야 합니다. 우리의 사랑이 아닙니다. 우리의 그럴 때가 있어요. 아, 나의 컨디션이 좋을 때, 내 상태가 좋을 때, 그럴 때는 정말 용납하고 용서하고 사랑하는 일들이 가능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지속이 안 돼. 문제는 지속이 안 됩니다. 나의 의, 나의 의거든요, 그게. 나는 사랑, 내가 사랑할 수 있어. 용서할 수 있어. 불쌍히 여길 수 있어. 섬겨야지. 나의 의로 할 수 있는데 그거는 일시적이라는 거예요. 결코 오래가지 못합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으신 그 사랑을 가지고 그런 덕목들을 대할 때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정과 일터에서 일상생활에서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오래 참음과 용서를 베풀어 주십시오. 그래서 여러분을 바라보는 모든 사람들이 와, 정말 이분, 이 사람 보니까 하나님이 살아있구나. 하나님은 사랑이라고 하는데 그 사랑이 느껴지는구나. 예. 그렇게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또 하나님을 보고 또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고 또 하나님을 믿게 되는 놀라운 일들이 날마다 일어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